오늘 공항 가는 날인데 금세 그새 못, 못 참고 어! Rise 했다. 아침에 비행기 타기 전에 잠깐 낚시하려고. 와, rise 한다 여기 대박. 와, 여보, rise rise rise. 와, 저기 지금 파장 보이시나 저기? 개구리 라이, rise에서 지금. 와, 저기 어떻게 던지냐? 최고의 포인트를 찾았거든요. 야, 저기서 서가지고 롱 캐스팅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와, 지금 두, rise를 두 번 했는데 사이즈가 한 사십, 오십 돼 보였거든요. 아, 오늘 어, 또 rise 했다, 또 rise. 와, 개 크다. 와, 대박이다 여기. 역시 이런 데 찾아야 돼. 제가 비행기 타는 날조차 참지 못하고 낚시하러 왔습니다. 여보, rise에서 어?
꼬랑내나.
Rise, rise 세 번 했어 지금.
장갑에서 꼬랑내나. 진짜?
어, 빨리 던지자 빨리. Bamboo rod. 오늘 둘 다 bamboo rod로 할 겁니다. 오늘은 bamboo 사 번대 칠 피트, 칠 점 오였나? 칠 점 육 피트 bamboo 사 번대로. 와, 저기 rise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수심이 좀 깊어가지고 저기서 롱 캐스팅 해야 될 것 같아요. 대박이다. 먹네요, 먹어. 저기를 한번 노려, 노려보겠습니다. 이런 포인트는 길을 알려줘도 못 와요. 왜냐면은 낚시꾼들이 지나가는 이 길들이 수-, 숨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가이드가 필요합니다. 구글맵으로 알려줘도 포인트에 진입하는 방법을 모르거든. 그냥 이런 거를 낚시 가이드들이 하는 거죠. 육십 센티미터 송어 비행기 타기 전에 잡아보겠습니다. 저기 던져, 저기. 저기가 제일 좋은 포인트거든요. 물이 많이 빠졌어 지금. 물이 많이 빠지고 아래는 큰 돌이 한두 개씩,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좀 있고, rise를 한다면은 저 나무 아래, 아까 저 아래에서 했거든. 저기까지 어떻게 가지? 한번 던져봐야겠다. 아, 라인이 어저께 플라이 라인 다 써가지고 반대로 다시 되감았거든요. 라인 코일링 좀 있네. 연습해서 좀 펴줘야겠다. 어, 아, 이 bamboo rod는 확실히 좀 무거운 훅 날리기가 힘들다. 여보 거 쳤어? 다시 해봐. 아씨, 가방을 놓고 왔어요. 랜딩 넷이랑 커터랑 다 있는데 지금 계속 와이프 쪽에서 rise가 있나봐요 지금. 먹어라. 지금 흘려 보내고 있습니다. 잡으면 어떡하지? 뜰채가 없는데. 아, 이 long leader에서, 오! 저 라이즈 개 큰 거 있다. <gasps> 저 파장 보이시나요, 저거 지금? 와, 대박이다, 진짜. 잡으면 어떡하지? 랜딩 넷 없는데? 대박이다. 지금 점점 절로 가고 있고. <gasps> 오! 파장 보소, 파장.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훅을 스패너 훅을 써야 될 거예요, 스패너. 지금 훅이 점점 글로 가고 있거든요. 약간 긴장되는데? 야, 저 먹으려나? 이제 한 일 미터 남았는데 드랙 걸리면 어떡하지? 아, 지금 약간 드랙 걸릴 것 같아, 지금. 야, 점점 가고 있거든요, 그쪽으로. 어, 아직 여유 좀 있어. 훅 여유가 좀 있습니다, 아직. 얌 하고 먹을 수 있어. 아, 랜딩 넷 없는데 어떡하지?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라이즈 한쪽에 다 가고 있어, 지금. 오, 왔다! 캐, 나이스! 야, 여보! 오! 야, 제대로 먹었습니다, 진짜. 야, 좋아. 이거 디테일의 낚시다. 와, 개 큽니다, 이거. 짜치 아니다, 진짜 이거. 디테일의 승리다, 진짜. 와, 와, 야, 힘 장난 아니야, 힘. 오! 오호! 여보, 나 랜딩 넷 없어. 호호! 오! 한번 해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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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힘. 와, 와, 개 큰데? 여보, 나 뜰채가 없어. 한 번만 와줄 수 있어? 와, 장난 아니야, 사이즈가. 이거 드래프일 것 같은데, 이거? 와, 씨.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자, 이제, 자, 이제 랜딩 플레이를 해볼까요? 오! 와! 오! 오! 와. 제발 나와주세요, 이제. 아, 손목 개 아파, 지금. 아. 한 칠십 후반 될 것 같은데?
어딨어?
칠십은 아닌가 보다.
うー、見えない。こっち。
와, 이거 발못했어.
うん。
어.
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お、크다 크다 크다.
오, 크다.
오.
오케이, 나이스.
예, でかっ。
오, 대까.
えー、でかっ。
오, 대까.
여보, 아까, 아까 여기서 이렇게 rise 했다고 했잖아.
예. 어.
내가 여기서 훅을 여기다 던진 다음에 계속 mending 쳐가지고 흘려보냈어.
어.
그거 딱 얘 라이즈한 위 갔거든?
어.
탁 먹어. 와, 진짜 재밌게 잡았다. <gasps> 오십 되겠다.
오.
와, 빵 장난이다.
응, 사진 찍어줄게.
여기,
아니, 아무것도 안 가져오네, 너는 진짜?
아, 차에다 가방을 놓고 왔어, 가방.
가방을 안 메고 오냐고, 보니까.
와, 개 크다, 이거.
어, 어디로 찍지? 어, 카메라 갖고 와. 응.
잠깐만, 이 낚시줄 좀 빼주고. 여기 물 다 빠지면 저기, 저쪽으로만 물이 흐른다. 자, 오케이. 깨끗하지, 물. 좀 더 안쪽 묻혀봐. 그렇지. 그렇게 하면서 엎치면서 올라가는 거지, 이제. 마지막.
아, 씨발!
나니? 여보!
저기요.
아니, 뭐, 뭐가 떨어졌어. 뭐 핸드폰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닌데?
뭐야?
안 떨어졌어.
뭔가 퐁당하고 떨어졌는데? 이렇게.
깜짝 놀랐네.
뱀 떨어진 줄 알았어?
어, 씨, 깜짝 놀랐네, 진짜.
요, 요 바지주머니 지퍼 잠갔지?
응. 아니, 여기 열려있어.
그 뭐 들었어, 여기?
아무것도 안 들었어.
아니, 뭐 퐁당하고 물고기인가?
그치? 오, 개 깜짝 놀랐네. 아, 씨. 찍혔어, 지금.
아니, 뭐가 퐁당했는데?
그치?
아, 물고기 앞에서 퐁당할 순 없잖아. 뭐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야, 떨어질 수가 없지. 이제 다 여기 있는데. 안 떨어졌다니까? 아, 씨, 존나 깜짝 놀랐네.
그럼 씨발 물고기가 여기 앞으로 rise를 했다고? 여기 있다, 여기 기억해, 여기. 물고기인가?
어, 개 깜짝 놀랐네, 진짜.
물고기가 이 앞에서 rise를 했나? 근데 퐁당거렸는데? 개웃기네. 여보 깜짝 놀. <laughs> 여보 그런 거 여보 안 쫄아하는 사람인데 왜, 왜 쫄아 넘었어?
나 쫄아.
아, 플라이 릴 떨어졌네.
아!
아, 아니 여기 자꾸 릴이 왜 빠지는 거지?
니 어디 있냐, 근데?
안 맞나? 저 물속에 있잖아 지금.
그렇네.
개웃기네 진짜. 이거 줘봐봐. 뭐가 안 맞나?
하, 참.
릴이 안 맞나? 무거워가지고 릴 시트랑 존나 세게 해봐. 뭐 봐봐, 뭐 떨어진 소리였지? 요 놈이었네.
어.
개웃기네 진짜. 해봐. 여보, 물고기가 그 앞까지 rise를 할 순 없잖아.
응.
개웃기. 어? 방금 rise 소리 났다. 들었지?
몰라.
여보, 아직 위에 포인트 많으니까 올라가면서 해보자.
저거는 너 가만히 내 있어봐. 로드 들고만 있어봐. 알아서 펴진다고. 아니, 로드 내려봐. 내려 내려. 가만히 있어봐. 알아서 펴진다고. 코일링이 점점 없어진다고. 이게 롱 리더 쓰는 데가 쓰는 이유가 이런 유속 느린 데 있잖아. 저 멀리 흘려보내려고 하는 거야. 지금 들에 걸렸잖아 지금. 좋다. 씨디씨, 씨디씨 캐디스로 바꿨어. 십사 번 사이즈로.